뭘 2차 방정식이라고 해요?
2차식은 0꼴에 그
오, 좀 친해?
왜 짝소리지?
맞아요.
네.
네.
이걸 2차 방정식이라고 하죠.
네.
A가 0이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아니에요.
자, 근데 우리가 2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
두 개, 한 개, 없다.
3학년 때는 어떻게 배웠어?
서로 다른 두근.
서로 다른 두 근, 중근,
한 개. 중.
그녀, 없다.
그리고 해가?
없다.
근데 우리가 전단원에서 뭘 배웠어?
아이.
허수.
허수.
복소수를 배웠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할 거냐면
서로 다른 두근. 안 돼.
실근.
그럼 허근이 있단 말인가?
약간 고깃집에서 하는 말 같아.
어쩌라고. 한근, 드근 이런.
허근.
정말 멋있다.
음.
아, 그래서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되는.
괜찮아요? 응?
아,
쌤. 근데
네.
근데 뭐,
아니에요.
자, 서로 다른 두 실근은, 근데 중근은 뭐냐면
서로 같은 두 실근.
요렇게 얘기할 거야. 근데 여기에 조건이 하나 걸려요.
조건.
계수가 실수.
안 돼.
까비.
왠 줄 알아요?
IX를.
내가 만약에 x제곱 플러스 2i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인수분해가 어떻게 될까?
아니, 이러면은 IX, IX, IX 마이너스 아 루트 I.
x 플러스 i 제곱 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럼 이거는 중근인데
그럴 수도 있죠.
해가, 그러니까 이렇게 안 되기 위해서 계수가 실수라는 조건이 걸려야 된다고.
왜요?
계수가 실수가 아니잖아 지금.
해가 왜 마이너스 i가 되면 안 되네요.
아, 마이너스 i가 돼도 되는데 중근이 서로 같은 두 실근이 되기 위해선 그 앞에 조건이 ABC가
아,
실수라는 조건이 걸려야 된다고.
왔다.
그래야지 이게 맞는 거야.
왔다 징어네.
그리고 대부분의 문제들은 이 조건 아래에서 풀릴 거야. 아시겠죠? 그러면 너네 이런 경우에는 우리 어디에 넣을 수 있어? 근의 공식에 때려 넣을 수 있죠.
네.
근의 공식에 때려 넣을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은 뭐가 뭐보다 커요? 뭐가 0보다 커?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그치, b의 제곱 마이너스 4ac를 앞으로 우린 뭐라고 할 거냐면
D.
저거 해 판단
판별식.
이거를
해 내놔. 판별식.
판별식이라고 할 거야. 그리고 요거를 매번 b제곱 마이너스 4ac라고 쓰기가 너무 귀찮아서
멋진데. 안 귀찮은데.
요약해서 첫 글자 따서 대문자 D. 그래서 이거 어떻게 쓰냐?
첫 글자를 땄는데 왜 D예요?
뭐에 첫 글자죠?
판별식 0으로 한 거야, 첫 글자.
여기는 한글 D예요.
근데 너네가 수학은 이렇게. 그러니까 너네가 조건을 적을 때 이렇게 쓰면 훨씬 편하잖아. 매번 b제곱 마이너스 4ac 쓸 거야?
정말 멋진데.
아니죠.
그러니까 D라고 쓰면 b제곱 마이너스 4ac인 거야.
왜 하필.
됐죠?
받아들여.
자, 얘들아 하나 더.
받아들이기 싫어.
근데 너희 판별식은 꼭 b제곱 마이너스 4ac로 써야 될까?
아닐 수도 있잖아.
아니죠.
짝수 판별식 쓸 수도 있지.
이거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예. 정말 맛있어.
이거는 D prime이에요? 설마?
이거는 아니?
E. 아,
뭐야 이거?
4분의 D라고 할 거야. 이거 뗀다고 해서.
음.
이거에 딱 4분의 1배가 이거거든?
근데 왜 B prime 제곱? 아, 그렇네.
아, 그러네.
응.
어더라?
오.
아.
저걸 4분의 D라고 할 거야, 앞으로.
저
왜냐면 딱 4분의 1배 되는 거야. 왜냐면 이거 B prime은 2분의 B죠. 맞아? B prime 제곱하면 뭐야? 4분의 B 제곱이지.
4분의 와.
그지? 그럼 4분의 B제곱 마이너스 AC인 거잖아. 그러면 원래 판별식에 나누기 뭐 한 거야?
4.
그래서 4분의 D인 거야. 됐죠?
근데 짝수 판별식 저거 언제 써요?
어? B가 짝수일 때.
B요? 아.
됐어요? 괜춘?
쌤.
네?
저거 아닐 수도 있잖아요.
뭔 소리야.
A는 B는 B, A, B, C 실수 이게 아닐 수도 있는데.
아닌 거는 나중에 따로 모아서 할 거야.
꺼!
화이팅.
근데 90% 문제가 ABC 조건이 실수가 걸려 있으니까 그거를 알고 하시면 된다. 됐죠? 얘들아, 그 다음에
네.
진짜 중요한 거 하기 전에
진짜 중요한 게 뭘까요?
두근두근. 아니 까비.
아오. 진짜 왜 그래?
나 원래 이래.
그럴 수 있지.
그래.
자, 두 근이 알파 베타인 2차 방정식 식 쓸 때 너네 어떻게 식 써야 돼?
하나 더. 네. X제곱 마이너스 괄호 치고 알파 플러스 베타 저거 플러스 알파 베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X제곱
오! 안 해? 얘들아, 이거 인수분해 어떻게 돼야 돼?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는 0이 돼야 되죠.
X 마이너스 네.
근데 너네 중학교 3학년 1학기 때는 이렇게 썼을 거야.
네.
근데 이렇게 쓰면 안 되고
네.
안 돼.
풀어요?
이거를 풀어서 바로 생각해야 돼.
그럴 리가 없어.
X제곱 마이너스
그래, 나야 이게 바로.
아, 잠깐만, 이전에 x제곱의 계수가 1인 경우
네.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
x. 자, 얘들아, 너네 2차 방정식 시험 보면 모두가 는 0 안 써서 틀리거든?
는 0.
정말 맛있다.
는 0 쓰셔야 돼.
와, 달걀.
방정식은 등식이니까.
근데
자, x제곱 계수가
A인
a면 그냥 여기다가
A
A 곱해.
쌤, 지서열이 자꾸 제 발 차요.
전 모르는 일이에요.
하지마.
아니 진짜 진짜 모르는 일이에요.
모르는 일 이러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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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런다.
아유.
즉
지서열 진짜 그렇.
얘들아, x제곱 빼기 두근 합 x 플러스 두근 곱은 0 이렇게 될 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면 너네한테 나중에 뭘 물어볼 거냐면 한 근이
네. 그냥. 네.
1 마이너스 루트 3인 2차 방정식을
아, 개노 쓰는 걸 까먹었다.
안 쓰는
구해봐 라고 할 거야. 근데 여기 앞에 조건은 x제곱의 계수가 1이고 모든 계수가 실수임. 자, 한 근이 이거인 2차 방정식인데 x제곱의 계수가 1이라고 했어. 그럼 너네 어떻게 써?
어.
얘들아, 한 근이 이거면 나머지 한 근 뭐게?
1 플러스 루트 3.
1 플러스 루트 3인 거 알아요? 왜 우리 근의 공식 때려 넣으면 2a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니까 루트 앞에 뿔마가 붙는 거잖아.
예.
그지? 그럼 너는 예전에 어떻게 했어? x 이근이 나왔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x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은 0 한 다음에 너네 뭐 했어?
풀어요.
전개했지. 근데 우리 그렇게 살지 말자고. 그럼 어떻게 해?
예?
X제곱
x제곱 빼기
마이너스
2x 2x 아 2
두근 합 뭐야?
2 2 X
2.
곱하기 두근 곱.
4 아이 뭐래 마이너스 4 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4 맞아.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1 빼기 3 마이너스 2 하면 전개하는 것보다 훨씬 빨라 안 빨라?
빨라요.
뭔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서 우리가 속도전을 위해서라도 이거 기억하실게요. 아시겠지?
이제 그 중요한 게 나올 차례가 오네.
아직 안 끝났어요.
정말 마지막이에요. 아, 이거 안 돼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 해도 될까? 자,
잠시만요.
쓰기만 할게.
아, 처음부터 써야 돼?
네.
나 중1이래.
이거 한 애들도 있을걸?
고1.
한 애들이 아니고 너네 사실 했는데 기억을 하지 못하죠.
3학년 1학기 때 나오지 않나요?
맞아. 자, 두근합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a분의 c.
A C.
이거 왜 그런지 알려줄게. 이거 흰색은 안 써도 돼. 내가 이거를 전개해볼게. 이거 전개해볼게. 너네 이거가 두근이 알파고 베타인 A로 시작하는 식이라는 것까지는 이해가 가? 그럼 이거 이렇게 쓸 수 있지. 맞아? 너네 알파 플러스 베타 값을 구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 얘 계수에서 얘 계수에서 얘 계수를 뭐 해야 돼?
나눠요.
나누기만 하면 없어져? A, 이것만 남아?
마이너스.
나눈 다음에 여긴 앞에 마이너스를 없애줘야겠죠? 어떻게 돼야 돼? A분의 마이너스 이거의 계수 해야겠죠?
마이너스. 네.
그지? 그럼 뭐야?
P.
여기가 B자리잖아.
에?
여기는 C지? 상수항 C죠? 얘분의 얘 하면 알파 베타죠?
네.
다른 방법으로도 설명할 수 있어요. 너네를
설명해 주세요.
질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자, 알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베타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해주세요.
동의합니까?
네.
동의합니까?
네.
알파랑 베타랑 더하면 어떻게 돼?
A분의 마이너스
2a분의 이거 두 개 더하면
2A분의
마이너스
2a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B.
2B.
2b.
와.
뒤에 약분돼. 이거 뒤에 없어지잖아. 플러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아, 마이너스 A분의 B.
아, 나.
그지? 두 개 곱하면 일단 이거 두 개 곱해볼게. 너네 진리지만 두 개 곱해볼게. 곱하면 분모가 뭐가 돼? 4a 제곱 마이너스 b. 선생님 이거 진짜 곱하나요? 진짜 곱할게.
아, 진짜요?
응.
에?
안 어려워.
그럼 B제곱 마이너스 4AC.
봐봐. 합 차지.
에.
합 차지. 그럼 4a 제곱분의 b의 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4ac지.
B 제곱 마이너스 B.
에.
그럼 이거는 4a 제곱분의
와.
에.
b제곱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4ac. 뭐야?
A분의 C.
와.
그래서 다양한 방법으로 증명을 해드릴 수 있어요.
쌤, 저기 가장 중요한 말을 하나 빼먹었는데요.
네? 뭐요?
가장 예, 실수라고요.
실수라고? 응.
이미 들켰어.
맞아요.
크흐.
어.
A는 0이 아니다.
아니, 저 옆에 적혀 있는 게 숙제예요.
아, 이거 딴 반 숙제야.
까비.
저 한 번만 와주실 수 있어요?
벌써 나온 줄 알았네.
어?
여기서 저기요?
여기서?
네.
그럼 여기서 말을 뭐 어디? 다른 친구들도 모를 거야. 너가 모르면.
그 2번 있잖아요.
응.
거기에서 그 A를 1번씩이나 곱하는 거 맞죠?
응. 어, 전체식에다 A를 곱하는 거야.
근데 왜
그 X의 계수가 A라고 알려줄 때가 있어. 너 두 근이 1하고 2래. 근데 X제곱의 계수는 2래. 그런 2차 방정식이 있대. 그럼 너 어떻게 쓸 거야? 두 근이 1, 2라고 하면 너 어떻게 쓸 거야?
2 한 다음에 괄호치고
2 한 다음에 괄호치고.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1.
그지? 똑같은 거야. 이 식에 A 앞에 곱해야지. 응, 계수는. 별거 아니죠? 일단 다 썼어요.
아, 켤레근 말은
그냥 켤레야.
얘들아, 왜 켤레일까, 이근이?
두 개라서.
아,
짝꿍근인 거야, 짝꿍근. 근데 너네 이미 알고 있어, 켤레근.
두 근이 켤레 소수.
당연히 쉽다. 유라고요?
자,
왜 하필 유리수예요?
유리수 아니야.
무리수 하면
얘들아, P, A, B, C 실수
오케이, 무리수. 네.
무리수 받아서.
라고 할 때만 가능해요.
P는 또 왜 나왔어?
어?
P는 왜 나왔어요?
아직 안 썼어. 네가 자꾸 말을 끊잖아.
아,
한 근이 P 플러스 루트 Q라고 해봐.
네네.
왜 갑자기?
그럼 나머지 한 근은 뭐야?
P 마이너스 루트 Q.
P 마이너스 루트 Q겠죠. 여기서 PQ는 당연히 실수겠죠. 아, 실수라고 하면 안 되겠다. 유리수라고 합시다.
무리수 안 되나요?
근데 왜 여기서
무슨 루트 굳이 할 거야?
왜 실수를 안 하고 무리수라고 해요?
그럼 여기 루트 2 하면 너네 루트 2 계산할 수 있어?
할 수가 있죠?
아니, 니네가 지금 할 수 있냐고.
루트
아니죠.
안 배웠어.
1.413이니까.
대수에서 배울 거야. 까비. 응.
대충 저 결과만 알려주세요.
루트 루트 이 뭐예요?
진짜 궁금하네. 모르겠네.
아, 저거 루트를 아.
나이스.
응, 아는 척 하세요, 다들. 자, 한 근이 P 플러스 QI면 켤레근은 뭐야?
아, 모르는 거 어떻게 알았지?
P 마이너스 Q.
그래, 왜? I도 언제 등장하는 거야? I도 루트 안에서 등장하는 거야.
아, 그러네. 루트 마이너스 1이네.
루트 마이너스 1이니까 루트가 있을 때 등장하는 게 i잖아. 그러면 뿔마는 i 앞에 루트 앞에 붙는다. 까지. 괜찮나요?
저기가 I인데도 마이너스 QI.
왜냐면 문제가 만약에 너가 막 근의 공식 막 때려 넣다가 2분의 4 뿔마 루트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왔다고 해봐. 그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3분의 해야겠다. 3분의 4 뿔마 루트 2i지. 그러니까 i 앞에가 뿔마가 붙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게 마이너스 4면 응.
응? 뭔 말이야? 마이너스 3이요?
응?
마이너스 3이면?
아니야, 상관없어.
에?
상관없는 말이야.
어.
응. 얘들아, 이거 유리수는 여기에만 해당하죠?
여기서 PQ가 무리수여도 되나요?
무리수일 수 있지. 아까 얘기했잖아. 이렇게 되면.
요 Q 값이 무리수 있어. 무리수일 수 있어. 그래서
근데 저기에서 P가 무리수일 수도 있잖아요, 위에서.
그러려면 아, 그치. P가 무리수일 수도 있죠. 됐을까요?
쌤, 저 결국에는 그냥 복잡한 놈이 그냥 저거 부호가 바뀐다 이 말인 거잖아요.
나. 맞아요. 맞아요. 켤레근을 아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했어.
근데 막상 문제로 풀어보면 괜찮을 거야.
그래.
진짜.
이해를 좀 해봐.
약속할게요.
쌤 죄송해요, 이해 못했대요.
어?
이해는 했는데.
어디가 이해가 안 갔어? 알려줄게.
왜?
<laughs>